안녕하세요. 유평교회 학생회 가스펠프로젝트 신약 이 권 이 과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은요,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용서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정의 구현이라는 말 여러분 잘 아시죠? 저도 종종 듣게 되는 그런 표현인데요. 음, 여러 상황에서 그렇게 사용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특히 이제 뭔가 좀 억울한 일, 답답한 일을 당한 그런 피해자가 통쾌하게 복수에 성공을 했을 때 그렇게 사용이 되는 말인 것 같습니다. 뭐 친구들끼리 장난치면서도 이러한 표현들 가끔 쓰더라고요. 자기가 당한 거 이렇게 갚아주면서 정의 구현했다고 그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어, 영화나 웹툰이나 뭐 책 같은 거 이제 그런 데서도 보면은 이런 정의 구현하고 관련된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법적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러한 일들을 한 개인이 치밀한 계획을 세워서 이제 다른 방식으로 복수에 성공하는 그러한 스토리들에 사람들이 열광을 하죠. 그런 스토리들 아주 좋아합니다. 어, 사람들 각자가 생각하는 정의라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이 사회적인 합의로서 만든 것이 법인데, 그 법이 개인에게 적용될 때는 또 각자가 정의롭지 못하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부분들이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식의 이야기들을 통해서 이제 대리 만족을 느끼고 통쾌함을 느끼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속에는요, 사실 절대 나는 손해는 볼 수 없다라는 그러한 생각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어, 사람들은 정의를 원하는 것 같지만 사실 객관적인 측면에서의 정의가 아니라 자기 입장에서의 정의를 원합니다. 그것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억울한 일 당하기를 싫어하는 거죠. 내가 이득을 보는 것은 괜찮은데 손해는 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나에게 뭔가를 잘못한 사람들, 나를 합당하게 대우하지 않은 사람들, 내 권리를 침해받았다라고 그렇게 느끼는 일들에 대해서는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나는 겁니다. 어, 그렇게 행해지는 복수는 당한 만큼, 뭐 당한 대로 그렇게 갚아주지 않아요. 내가 원하는 정의는 항상 나에게 유리한 쪽으로 그렇게 적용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렇게 복수를 당한 사람은 어떤가요? 아, 내가 잘못했으니까 이런 일을 당해도 싸. 그런 생각 하나요? 그러지 않죠. 그것 자체가 또 부당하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또 다른 복수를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기적인 세상의 모습인 거예요. 어, 그나마 오늘날은요, 법이라는 것이 있고 또 그 법을 수행할 수 있는 공권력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이런 원초적인 욕구를 어느 정도 막고 있을 뿐입니다. 어, 영화 같은 데서는요, 마치 법이 그런 정의 구현을 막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그려질 때가 많은데, 만약 법이 없다면은 정말로 힘이 정의가 되는 훨씬 더 끔찍한 세상을 우리는 살게 될 거예요. 어, 그것이 사람들의 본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제가 그것을 본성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요, 첫째는 성경에서 찾을 수 있는데, 근데 그것이 아니더라도 어린아이들을 보면은 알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들 어떻습니까? 한 대 맞으면은 자연스럽게 한 대 혹은 그 이상을 때리려고 하지 용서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먼저 용서하려고 하진 않아요. 누구보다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어린아이들입니다. 용서라는 것은 가르쳐야지 겨우 할 수 있지만 복수는 아주 자연스럽게 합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용서라는 것은요, 나약한 사람에게만 강요되는 어떤 미덕과 같습니다.
어, 용서는 하고 싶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해야 해서 할 때가 더 많은 거죠. 마음 같아서는 할 수만 있으면 그대로 갚아주고 싶은데 그렇게 할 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참는 겁니다. 어, 지금도 세상은요, 법적으로 문제만 되지 않는다면 용서보다는 복수를 선택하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그런 생각이 훨씬 더 지배적이에요. 혹 복수를 하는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용서를 하고 말고는 나에게 달린 문제지 누가 나에게 그것을 해라 마라 그렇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어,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법칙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예수님은 가르쳐 주셨습니다. 비유를 통해서 오늘 말씀을 하셨는데요. 어, 이 비유가 주어진 상황은 이렇습니다. 십팔 장 이십일 절을 보시면 마태복음, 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어, 베드로가 뜬금없이 지금 이런 질문을 하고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어, 십팔 장의 시작에서 제자들은 예수님께 천국에서 누가 크니까? 라는 질문을 했었고요. 예수님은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는 큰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답을 하셨습니다. 어, 그리고 바로 이어서 예수님을 믿는 자를 실족하게 하는 자, 즉 그로 죄를 범하게 하는 자는 차라리 연자맷돌을 메고 바다에 빠지는 것이 더 낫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죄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겁니다. 어, 우리가 보기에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는 그러한 자들이라도 존중하고 높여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강조를 하신 거죠. 어, 그러면서 십오 절부터는요, 반대로 누군가 나에게 죄를 범한 경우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셨어요. 어, 예수님은 무엇보다도 그 사람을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한다라고 강조를 하셨습니다. 회복시키기 위해서, 그 관계를 정상으로 돌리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먼저는 개인적으로 권고를 해서 해결을 하려고 노력을 해야 하고, 그래도 해결이 되지 않으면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권고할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그래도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교회를 통해서 해결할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과정들을 보면요, 죄를 범한 사람이라고 해도 그를 최대한 보호하면서 이 죄 문제를 다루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죄를 범한 사람에게 있어서 우선 중요한 것은 회개이지 형벌이 아니기 때문인 거죠. 이것이 이 땅의 하나님 나라의 기본 법칙입니다. 언젠가는 죄가 없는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살게 되겠지만 지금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라고 해도 죄를 짓고요. 그 죄 때문에 서로 간의 그 관계의 문제가 생기기 마련인 거죠. 교회 안에도 그런 문제는 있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은 형벌이 아니라 회개다라는 것을 예수님은 말씀해 주신 겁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이 앞서 말했었던 그 세상의 정의 구현이라는 것과 얼마나 다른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그 죄의 피해자인 상황에서 예수님은 분노나 복수심이 아니라 그 사람의 회복을 위해서 수고할 것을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물은 겁니다. 도대체 얼마나 그렇게 해야 되냐라는 거죠. 얼마나 그렇게 손해를 보는 일을 해야 되느냐라는 겁니다. 어, 베드로는 일곱 번 정도면은 정말로 충분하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최대한 자기가 양보할 수 있는 숫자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일곱 번도 정말 많은 숫자예요. 그렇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용서를 한다라고 해도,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한다라고 해도 사실 한두 번이 고작이에요. 뭐 죄의 정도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겠지만 세 번 정도 똑같은 잘못을 누군가 나에게 반복을 하면은 분명한 어떤 악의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상종하지 못할 사람처럼 취급하기가 쉽습니다. 나는 할 만큼 다 했는데 저 사람은 구제불능이야 라고 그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관계 회복이라는 거 생각하지도 않죠. 그러니까 일곱 번을 그렇게 한다라고 하면요, 정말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답하셨어요. 이십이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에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어, 사백구십 번까지 하면 된다라고 말씀하신 걸까요? 아닙니다. 끊임없이 계속해서 용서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어서 말씀을 하세요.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음, 여기서 천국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죽음 이후의 세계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이 땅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말합니다. 우리를 지배하는 하나님 나라의 법칙에 대해서 지금 예수님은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 비유는요, 종들과 이렇게 결산을 하려고 하는 임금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 임금에게 빚진 종이 불려왔어요. 어, 당연히 빚을 갚으라고 그렇게 불려왔겠죠. 그런데 그 금액이 엄청납니다. 만 달란트입니다. 어, 잠깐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달란트라는 것은요, 무게를 재는 단위입니다. 어, 킬로그램 같은 거죠. 그러니까 무엇을 재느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달라집니다. 뭐 돌의 무게라면은 가치가 없는 거고, 은이라면은 가치가 훨씬 더 나가겠죠. 그리고 금이라면은 그것보다 더 가치가 있을 겁니다. 어, 여기서의 달란트를 금으로 계산을 하면요, 약 육천 데나리온이 나옵니다. 이 데나리온이라는 것은 그 당시에 하루 일당에 해당되는 그러한 가치예요. 따라서 만 달란트를 우리나라의 지금 원으로 환산을 해보면은 어, 우리나라의 하루 평균 일당에 곱하기 육천이고요. 그리고 거기에 또 만을 곱해야 되는 겁니다. 어, 단순 계산으로 뭐 시급을 만 원이라고 생각을 하고 하루에 여덟 시간을 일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하루 일당이 팔만 원이 될 텐데요. 그러면은 만 달란트는 사조 팔천억 원이 됩니다. 어, 다르게 계산을 하면요, 금 한 달란트는요, 장정 한 사람이 약 이십 년 동안 일을 해서 모을 수 있는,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액수라고 해요. 그러면 만 달란트라는 것은요, 이십만 년을 일해야지 얻을 수 있는 그러한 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생각해보면 오늘날에 이 정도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뭐 있기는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나라에도 아마 뭐 두세 명 뭐 그렇게 아마 있을 텐데, 어, 그런데 일반인이 가질 수 있는 그러한 돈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죠. 어, 예수님은 헤아릴 수 없는 많은 빚을 졌다라는 의미에서 일만 달란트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이것을 증명하는데요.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을 보시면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어, 이 종은 빚을 갚을 수가 없었던 거죠. 그가 가진 재산을 비롯해서 그하고 관련된 모든 사람들을 팔아버린다라고 해도 이 빚을 갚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종은요, 주인 앞에 엎드려서 자비를 구합니다. 어, 사실 시간이 더 있다라고 해서 갚을 수 있는 돈도 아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면서 이 주인의 자비를 구하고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주인이 이렇게 했습니다. 이십칠 절을 보세요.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네, 그 엄청난 빚을 탕감해 줬습니다. 없는 것으로 해주었다라는 말이죠. 이번만 봐줄 테니까 언제까지는 꼭 갚아야 돼. 그렇게 한 것도 아닌 거예요. 그를 빚 없는 사람으로 만들어서 보내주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하나예요. 주인이 그를 불쌍히 여겼기 때문입니다. 갚을 수 없는 빚을 지고 평생 그 갚을 수 없는 빚을 갚으면서 살아가야 되는 그러한 사람을, 그 사람의 인생을 불쌍히 여겼기 때문에 그 빚을 탕감하고 보내주었던 겁니다. 우리말에서는요, 빚은 탕감해 주는 거고 죄는 용서해 주는 거기 때문에 다르게 번역이 돼 있지만 헬라어는요, 동일한 단어가 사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와서 얼마나 용서해 주어야 합니까? 라고 말할 때 그 용서와 여기서 이 주인이 탕감해 줬다라고 할 때 이 탕감해 주는 것이 동일한 단어라는 거죠. 어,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은요, 여기까지 이야기를 듣고서 아, 이 임금처럼 용서하라고 하시는 말씀인가 보다, 뭐 그렇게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진짜 중요한 얘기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보세요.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백 데나리온, 데나리온이 하루의 일당이라 그랬죠. 백 데나리온이니까 백 일을 일한 그러한 급여에 해당이 됩니다. 어, 앞에서처럼 하루 일당을 팔만 원으로 계산을 하면은 팔백만 원 정도가 되는 겁니다. 어, 결코 작은 금액은 아니에요. 그쵸? 어, 이 사조 원 이상을 탕감받은 종이 나가는 길에 자신에게 팔백만 원 빚진 동료를 만나게 된 겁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만나서 목을 잡고 빚을 갚으라고 독촉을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동료가 엎드려서 간구를 합니다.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어, 익숙한 상황이죠. 바로 전에 자신이 왕에게 동일하게 이렇게 말했었습니다. 그때는 자신이 엎드려 있었고요. 지금은 자기 앞에 동료가 엎드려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이 종이 어떻게 했을까요? 삼십 절 보시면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어, 이 종이 법적으로 잘못한 것이 있을까요? 그렇지 않죠. 그렇죠? 그냥 돈을 빌려준 사람으로서 자기 권리를 행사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이 장면을 목격한 사람들 그리고 주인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을 보시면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너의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같이 너도 너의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어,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삼십삼 절의 주인의 말이에요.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같이 너도 너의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뭐라고요? 마땅하지 아니하냐. 이 만달란트를 탕감을 받은 종은요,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의 빚을 탕감해주고 말고는 여전히 자기의 권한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전히 예전의 법 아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자신이 유리한 쪽으로 그 권한을 사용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잘못 생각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가 만달란트를 탕감받은 그 순간부터 그에게 마땅한 것은, 즉 그에게 당연한 것은요, 자신에게 빚진 사람의 빚도 탕감해 주는 것이 되었다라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가 마땅히 따라야 할 그 법이라는 것이 바뀌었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이 비유를 이렇게 마무리하셨어요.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예수님은 용서를 우리의 선택으로서 권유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 너희가 그래도 좀 더 참고 용서해 주는 것이 좋지 않겠니? 그 정도로 말씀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용서가 당연한 거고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죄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주인은요, 이 탕감해줬던 종을 다시 불렀을 때 뭐라고 그를 불렀냐면은 악한 종아라고 불렀습니다. 악한 종아. 그의 무자비함은요, 그의 악함을 드러냈다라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여전히 이 세상의 법에 따라서 복수를 꿈꾸고 용서하지 않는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그의 고백은 참된 것이라고 말하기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우리 교재에 보면요, 이 부분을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이 비유를 한낱 옛 이야기로 치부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삼십오 절에서 예수님은 분명하게 지적하시며 용서에 관한 가르침의 결론을 맺으셨습니다. 용서를 받았으면서도 용서하지 않는 사람은 악한 종과 같은 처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힘주어 말씀하셨습니다. 용서하라. 용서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리라.
용서의 방법이나 횟수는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과는 무관한 문제입니다. 오히려 우리를 용서해 주신 구세주와 관련이 있습니다. 자타가 공인하는 그리스도인이 타인을 용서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다면 이것은 마음에 무언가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뜻입니다. 최악의 경우에는 이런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타인을 용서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다면 과연 진짜로 복음을 이해한 것일까요? 여러분, 여러분은 용서하는 사람인가요? 아니면은 복수하는 사람인가요? 여러분에게 있는 권리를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려놓을 수 있는, 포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인가요? 아니면은 여전히 나를 위해서 그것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인가요? 무엇이 여러분 마땅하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여전히 복수하는 것이 옳고 내 권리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한다면요, 여러분은 아직 여러분의 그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용서하신 예수님을 만나시지 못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그렇다면요, 오늘 이 비유 속에 빚진 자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들은요, 갚을 수 없는 빚 때문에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에게 필요했던 것은요, 오직 은혜였고요. 그래서 그들은 그 은혜를 구했습니다. 엎드려서 구했습니다. 무자비한 종은 은혜 베풀기를 거절했죠. 그런데 임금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임금과 같습니다. 조건을 달고 은혜를 베푸는 것이 아니라요, 온전히 그 빚을 사하십니다. 구하는 자를 불쌍하게 여기십니다. 마음으로 하나님께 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여러분이 참으로 구원을 받은 자들이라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용서에 대해서 정말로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사람들은요, 이 용서에 대해서 말할 때 다들 핑계가 있어요. 그 사람이 나한테 무슨 짓을 했는지 모르니까 지금 당신이 나한테 그런 말을 그렇게 쉽게 하고 있는 거다. 용서하라고 말할 수 있는 거다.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데 안 되는 걸 내가 어떻게 하겠냐. 용서해도 그 사람은 똑같다. 달라지는 게 없다. 그 사람이 먼저 나한테 와서 싹싹 빌기 전에는 절대로 용서할 수 없다. 이런 식의 이야기들을 합니다. 우리도 이런 마음이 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요, 우리가 용서받은 것처럼 용서하라라는 거예요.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죠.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우리를 어떻게 용서하셨나요? 원수인 우리를 용서를 하셨습니다. 아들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게 하심으로써 우리를 용서하셨습니다. 우리 죄를 다시는 기억하지 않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우리를 자녀로 삼으셨고요. 자녀의 기업을 얻게 하겠다라고 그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어, 이것이 하나님의 용서이고요. 하나님은 우리가 서로 이렇게 용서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죠. 그것이 우리에게 적용되는 새로운 법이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마땅하다라는 겁니다.
나에게 죄를 범한 사람을 용서하는 겁니다. 그가 회개하지 않고 용서를 구하지 않더라도 나는 그를 먼저 용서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복수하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을 버리고 내 권리를 찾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을 버리고 언제든지 받아줄 그러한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용서했다면 그 죄에 대해서 잊어야 되는 겁니다. 같은 일을 반복하더라도 그때 용서했는데 어떻게 또 그럴 수 있느냐, 그러한 말을 하지 않는 겁니다. 사실 우리 사이에서 용서할 일이 없으면 그게 제일 좋은 거겠죠. 그런데 이 땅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한 우리의 죄 때문에 용서할 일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뭐 나이가 많든지 적든지 상관없이 다 그렇습니다. 어, 그럴 때 우리는요, 마땅히 용서함으로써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나타내야 합니다. 용서가 쉽지 않은 것은 당연해요. 그렇죠? 처음에 말한 것처럼 용서가 아니라 복수를 하는 것이 우리의 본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세상 속에서 용서하는 자로서 살 수 있다면요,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 용서하시는 그 하나님을 알게 될 겁니다. 어, 세상에서는요, 약자들에게 용서할 것을 강요하지만요, 우리는 스스로 용서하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어디까지 얼마나 용서해야 하는지 여러분 잘 모르겠을 때, 내가 이 사람을 용서해야 되는지 그것이 맞는지 잘 모르겠을 때, 그때 여러분, 여러분이 받은 용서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그 용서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게 용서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용서는요, 나나 용서받는 사람 이전에 우리를 용서하신 하나님과 관계된 일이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먼저 찾아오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셔서 감사합니다. 그 용서가 얼마나 큰 것인지 우리가 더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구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도 하나님과 같은 용서를 이 세상 가운데 나타낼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구합니다. 자비하시고 오래 참으시고 또 용서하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닮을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들은 말씀을 주님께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